여기 문 커 보이게 나와.
출발. 아, 무서워.
먹을 거니까 그리 그리 맛있게. 아, 네. 내 선물들. 아, 덥다. 그치?
응.
아, 아침에 진짜 정신없이 나오는.
맛있겠다. 우와. 왜? 못생겼어?
와, 사진을 진짜 어마무시하게 찍어.
사진이 별로 없어.
별로 없는 거 몇 개만 하나만 보면 돼. 그래도 다 보고 싶은 마음은 없어. 질투나게. 그냥 한두 가지만 보면 돼. 느낌만 볼 거야, 느낌만. 재밌게 살아, 여행 다니면서. 한때야 다. 샌드를 먹는 게 아니고 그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앞에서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차 이게 찍어졌은 게.
사진 찍어야겠네.
그거 이거 일단 사진 찍자. 빨리 한 바퀴 쭉 찍어.
다섯 개 일단. 내가 앞에 딱. 나 왜 불안하지?
불안 내려, 다 내려.
천천히. 불안하진 않아. 천천히.
목숨 걸고 다닐게요.
이 안에서는 천천히.
원래 어 뭐야?
사십까지 가나.
일로 못 나가?
어디로 나가는 걸까요? 우린 영원히 주차장에 갇혔다.
그러니까.
아직 다 안 나온 거 아니야?
다 나왔어.
아, 진짜? 아.
어디? 아, 네 개네.
맞네.
자, 이거 이거 맥주 한잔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말씀 됐어.
그냥 별미인데?
어?
별미라고.
그렇지. 별미라, 별미라고 생각해주니까 고마워.
처음으로 먹, 처음으로 먹어보는 거야.
내가 추천했는데.
저건 뭐야? 저 조형물.
응?
저 신기하게 생긴 건 뭐야?
이거?
응.
이거 뭐, 저, 어, 탑 저 뭐냐
뭐겠지 뭐.
어.
전망대.
전망대?
케이블 그 올라가서.
음.
엑스포타워, 엑스포타워.
음. 똑똑한데?
커피 다 먹었지.
그거 하나 더 살 거야.
더 사 뭐해?
강정?
먹을 만큼 먹고 되지.
저 당, 강정 건영이가 다 먹을 것 같은데?
그걸 가면서.
그러니까 별로 맛없는데 나는.
그냥 일반 닭강정 맛인데?
맛있냐?
그렇다니까.
부드러운데?
그냥 일반 나는 다른 일반 닭강정은
어, 약간 부드럽긴 해.
어.
매콤달콤하는데 이거는 그냥 밍.
아, 퍽퍽한 맛이 없어.
어.
부드러워.
Oh shit.
아, 진짜?
음.
What are you doing?
절로 가야 되구나.
날씨가 흐려서.
여기 왜 차가 안 갈 거야? 안 갈까?
잠깐만.
신호등이 있나?
아니, 버스 정류장이 있을 수도 있지.
와, 사람들이 몰려서 차가 못 들어가는 거야.
Oh my god.
어?
지금 차가 엄청 막히고 있어.
차가 그냥 못 들어가는 거야. 다 왔거든?
다 케이블카 타러 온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지금 다 왔어.
그지 주말이잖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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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이 사람들이 밑에서 걸어갔다 왔다는 것 같은데?
관광객들.
밑에 세우고 걸어갔다 올라왔나?
어, 어, 그런 것 같네.
헐.
알, 이제 밑에서 올라갈 빨리.
차를 못 세우는 거야, 지금.
어떡해?
뭘 어떻게 기다려.
갔는데 주차장이 없으면 어떡해?
어, 뭐, 뭐, 후- 후진할 수도 없고, 할 수 없잖아.
우와.
우리 아빠랑 엄마랑 얼마 전에 저기 꼭대기 갔다 왔어.
우와.
저기가 뭐냐, 울산바위. 너 알아 몰라?
어?
못생겼어.
너무 어둡게 나온다.
피부가 진짜 안 좋게 나와.
응? 뭐야 이거?
와, 여기 옆에
집도 보인다, 얘나.
어이없어.
나는 월악산보다 외진시 부산을 갔는데, 어, 월악산은 비슷해.
어.
그 가는 과, 과정이 비슷하게 가더라고. 근데 그 끝에가 또 월악산처럼 딱, 월악산 끝에, 끝에가
어떻게 내려가, 씨. 무서워.
안 하죠? 알았어, 알았어. 야, 십 분이야.
사진 못 찍어, 아빠? 어?
아니, 아직 못 봤어.
<laughs>
내려가서 보려고.
뭘 봐?
아빠가 사진 엄청 열심히 찍어줬어.
근데 잘 나와야 뭐.
<laughs> 엄청 열정적으로 나 거의 뒤에 떨어질 뻔했어.
이 모로코.
네. 모로코가 나 모로코로 너무 가고 싶어.
어, 그러니까.
카사블랑카.
모로코는 재밌겠다.
어.
모로코는 왜 좋냐면 일단 물가가 싸, 과일이 너무 저렴하고 그리고
응.
어.
음.
모로코는 사막, 사하라 사막이 모로코거든.
응.
사막도 있고 바다도 있고 그러니까
응. 응.
좋다.
모든 게 다 있어. 땅덩어리가 엄청 크고 근데 물가도 엄청 싸고.
그래.
뭐 엄마는 안 샀어?
안 샀어.
아, 왜?
그치.
왜 엄마는 이렇게 전략해?
나와줘.
아, 돈 아까워서 안 살 거야.
어, 진짜.
아이스크림 얼마나 한다고?
진짜인 줄 알아, 진짜인 줄 알아.
그럼 엄마가 사면 되지.
지금 사오고 있어!
<laughs> 근데 왜? 아, 엄마 먹으, 먹을 건데 누나 먼저 줬구나?
어, 야, 뭐, 나 먹을 건데, 얇으니까.
아니, 그 혼자 못 들어오잖아.
네 개 다 들려오지.
진짜
야, 이제, 이제는 목 타니까 저녁에 시원한 회도 먹고 싶지. <laughs> 응.
나?
아니? 회?
아니, 동해도 뒷맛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회 안 먹고 싶어.
아니 난 근데 고기 먹고 싶은데.
나도.
응, 고기 먹자, 그럼.
고기만 또 먹고 싶어.
맛집 찾아라니까, 강릉에서. 아, 너 그것도 알아보라니까?
찾았지?
강릉?
내가 찾아봐.
아니, 어, 찾아봐.
찾아서.
내가 찾은 데는 근데
응.
항정살 껍데기?
어?
에이, 껍데기는 안 싫다.
그게 유, 그게 되게 유명하대.
아,
어디?
나 껍데기 안 좋아해.
껍데기.
아, 근데 그런 껍데기가 아니야.
네, 껍데기는 아니지. 아, 껍데기 아닌데, 이렇게 이름만 껍데기인데,
찾아봐.
그러면 아예 소고기 먹으러 가자.
껍데기가 붙어있는 항정살인 거 아니야?
응?
소고기.
어디?
어디 하는 데 있나?
엄마가 찾는 거?
응, 나 소고기.
소고기?
아니, 거기서 또.
짱 커! 불상이 짱 커. <laughs> 너 원래 저렇게 절하는 거야? 아, 더 크다. 가까이서 보니까. 와, 씨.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법당이 있는데? 이 법당 안으로 들어간 건가? 엄마 아빠가? 와. 경치가 미쳤는데?
근데 엄마 키 안 크게 보여. 사람들이 왜 엄마를 막 키 크게 볼까?
엄마 키 몇인데?
비율이 좋아서 그래.
진짜?
응. 비율이 좋으면
키 크게 볼까? 나도 백칠십 아니네.
응?
아, 깜짝 놀라가지고 무슨 백칠십, 나 백육십밖에 안 된다는 거야. 누구보다 커요? 누구보다 커요.
엄마 비율이 좋은가 봐.
그런가?
나는 백칠십인데 사람들이 백칠십으로 안 봐.
아, 진짜?
키 좀 작게 봐.
나도 나도 한 백칠십오 정도로 봐.
너 백팔십인가?
나 백팔십이.
그니까. 난 그게 좀 억울해.
머리가 커서 그래 우리.
어, 우리 머리가 커서 그런가 봐. <laughs>
어. 엄마 좀 작아.
엄마 얼굴이 작고.
나?
엄마 얼굴이
어.
어, 난 작아.
작잖아.
그래서 비율이 좋은가 봐.
항상 나한테 얼굴 작다고. 이 하체 보면은 <laughs> 엄청
우리는 얼굴 커가지고 키 작다 그래.
아, 난 키가 커 보이고 싶은데.
날씬하게 보고 다니는 나중에.
목이 물었나? 속초 막걸리였어. 네, 속초 막걸리.
뭐?
난,
속초 생탁.
어,
난 안 먹을 거야.
자, 다 나가면
어, 원래 막걸리는 그 김이 있지 않나? 탄산이?
탄산 옷이잖아, 막걸리는.
아니, 그 발효되면서 생긴 탄산이 있지 않나?
어, 조금 있어.
근데 이래 섞었어?
아니, 드, 들어야 또 누나 진짜
아. <laughs>
<laughs> 뭘 샀네?
버릇이 없네?
버릇이 없다니.
그게 아니고 남자친구가 너무 잘해주나 봐.
엄마도 똑같이 안 들었잖아.
그거, 그거 안 해도 돼. 이거
안
아, 너가
이렇게만.
해도, 안 해도 되는데.
나행 줘야지.
어.
이렇게 따르면 되지. 아니, 아니, 새.
그래, 이렇게.
됐어.
난 튈까봐, 튈까봐.
아니, 안, 안 튀어, 이렇게.
우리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묵, 묵나?
네 사람만 먹을 거?
내가 덜 섞었나?
어, 이게 운전일 거다.
나 안 먹어.
아니, 아니, 이거 또 더 먹을 사람.
아, 잠깐만.
아니, 난 이 정도면 됐어.
좀 묽은 거야.
짠 해보자.
짠!
짠.
맛은 봐.
안도 갬성.
다 찢어버릴까?
잘
좋아.
찢어봐.
먹겠습니다.
찢어버려.
아, 찢어봐.
냄새가 죽이는데.
막 찢어, 찢어.
찢어.
아, 두 판이 나오는구나.
뭐야, 얼만데?
한 판이 아니고.
만 칠천 원.
괜찮, 괜찮네.
가성비도 괜찮지.
맞아. 두 판이면 뭐.
한 판이었으면 좀. 그러네.
양이 적을 건데.
음, 그건, 그건
어, 맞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나중에 모자이크 해줘야겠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진짜 웃기지 않아?
어.
다 똑같지?
<laughs> 다 똑같은 자세로 자. 도착.
안 불러줄게? 어. 바람 때문에?
어떤 어, 어, 왜 여기 있는 거야?
뭐, 너 기다려.
나 기다려.
내리면은 꺼지는 줄 알아?
아니, 나 그건 줄 알았지.
근데 엄청 조용해.
그래, 소리 이제 소리 났잖아.
몰라?
과연 다른가?
다르지?
여기, 여기, 여기 손으로 다 만드는
뭐가 다른지 먹어봐.
오, 어.
달라? 맛있어?
음.
뜨거워? 뜨거워?
이거 먹어, 이거.
와, 맛있다. 음. 음.
자, 맛있지?
아, 이거 면이 아니라 밥이구나?
어, 그리고
응.
음.
더부.
하고 얘는 복숭아 소르베 너 맞나?
이거, 어머, 이거,
복숭아 소르베?
어.
순두부. 엄마 어때?
바닐라 같아. 냄새는 순두부.
냄새는 순두부인데 맛은 바닐라?
아니, 그냥 맛있어.
아니? <laughs>
이거 뭔데?
순두부 하나 먹어볼 사람 한번.
순두부.
엄마가 그냥 맛있대.
근데 새콤해, 약간.
먹어봐.
복숭아 맛. 맛있지?
어때요?
무슨 맛?
그냥 엄마가 맛있대.
바닐라?
바닐라 같은데 두부 맛있는.
너,
찐 인절미. 어? 아이고.
아이고, 인절미 털어져버려.
<laughs> 웃겨.
뭐 부딪히는 거 아니지? 너는 조심해야 돼.
이게, 이게 이렇게 자기가 합방 두 개 있어. 조각상 옆에, 아니, 오른쪽에 여기도
네.
오케이.
있잖아. 여기
안녕하세요.
홍길동. 여기도 계속 계속 있네.
똥이 할아버지, 김똥이 할아버지.
저기
응.
호텔 쪽에서 멋있어. 뭐냐?
죽이네.
죽이지.
누나 그 병이다.
왜?
기도할 땐 기도만 해라.
안녕하세요.
내가 유튜브를 빨리 잡길 기도합니다. 유튜브 따위를 좀 안 하길 기도합니다.
어이없쌤.
여기 좀 봐봐. 사진. 삼부자.
어디서 찍는데요?
응, 삼부자 빨리 저기 들어가 봐.
저기 문 앞에서 찍어.
어?
저기 문 앞에서.
문 앞에서 찍어, 문 앞에.
거기서 세 명이 가지마! 그러나 아무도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정말.
이거는 저기 저를 보내가지고 완전 새 한지 베개 자고 저 말도 못하네.
뭔데?
그냥 그치만 미쳤네.
야.
야, 저런 머리를 썼다는 거잖아. 응.
<laughs> 아름다우세요. 오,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laughs> 나쁜 놈.
야,
그 주문서 날리지 마, 엄마, 알겠지?
아유, 참, 우리 참 걱정하지 마. 절대 그런 거 없어. 엄마 그렇게 스케일이 크지가 않아.
바이바이.
안녕.
조심히 가. 도착하면 연락하고.
너네는 어디로 가?
우리 저쪽으로. 우리 일로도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닌가?